존경하고 사랑하는 108만 고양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능곡동 백석 1, 2동을 지역구로 둔 환경경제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정민경 의원입니다. 자유로를 이용해 보셨나요? 자유로의 주행 안전은 누구에 의해 유지되고 있을까요? 오늘 본 의원은 고양시민의 생명과 안전, 사회기능 유지에 반드시 필요한 자유로 청소 노동자들의 산업재해 예방과 안전일터 문화 조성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약 46km에 달하는 자유로는 현재 서울지방국토관리청 의정부 국토관리사무소와 고양시, 파주시 등 세 주체가 각각 나눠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고양시만 청소 업무를 민간 용역업체에게 위탁하고 있으며 작업자들을 위한 안전 매뉴얼 또한 마련하지 않고 있습니다. 작업자들의 안전을 위해 서울지방국토관리청과 파주시는 작업 차량과 작업 보호 차량 총 2대를 운영하고 있지만 고양시는 최근까지도 작업 보호 차량 없이 작업 차량만 운영했습니다. 작업 보호 차량 문제가 이슈화되자 시는 기존 작업자들이 타고 다니는 작업 차량 외에 도로 바닥을 청소하는 노면 청소차를 자유로 청소 작업에 추가 배치시켰습니다. 하지만 서울시나 파주시처럼 자유로 주행 속도에 적합한 충격 흡수 장치가 부착된 작업 보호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후방에서 차량이 부딪힐 경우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는 궁극적인 해결책이 아니며 탁상 행정이 무엇인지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자유로 청소 노동자들은 시속 90km/h를 넘나드는 차량이 가득한 고속화 도로에 떨어진 낙하물이나 동물 사체를 치우는 일들을 하십니다. 이런 위험 속에서 2015년 안타까운 사망사고가 연이어 발생하였고 8년이 지난 지금까지 청소 노동자분들은 제대로 된 보호를 받지 못한 채 목숨을 담보로 위험천만한 자유로를 매일 걷고 있습니다. 2015년 자유로 노동자 사망 사건에 이어 자유로의 위험한 노동 환경이 2019년 다시 한번 언론을 통해 보도되자 이듬해인 2020년 2월 5일 국토교통부는 서울지방국토관리청에 고양시를 포함해 경기 북부 및 서울 국도를 관리하는 지자체를 대상으로 안전관리 실태 점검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국토교통부는 고양시를 비롯한 각 지자체의 실정에 맞는 관련 규정 및 매뉴얼을 작성하는 등 도로보수 작업자의 안전관리에 만전을 기하여 달라고 다시 한번 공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런 요청에도 고양시는 청소 현장의 안전 책임을 용역업체에게 미뤘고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을 앞세워 지금까지도 안전 매뉴얼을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 몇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안전 매뉴얼은 지속 가능한 안전 시스템이 구축될 수 있도록 민간 업체가 아니라 고양시가 계획하고 수립해야 합니다. 민간 업체에서 계획한 안전 매뉴얼은 용역 계약 기간인 2년마다 그 내용이 바뀌거나 축소될 수 있다는 문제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양시가 작성한 안전 매뉴얼을 마련하여 중대재해 발생 예방 및 노동자의 안전 확보가 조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둘째, 도로 주행 속도에 맞는 충격 흡수 장치가 부착된 작업 보호 차량을 배치하여 위험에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 청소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이 개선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십시오. 시장님, 자유로는 일일 평균 20만 대의 고양시 차량이 이용하는 전국에서 교통량이 가장 많은 도로 중 하나입니다. 다시 말해 위 사항은 자유로 청소 노동자분들의 안전뿐만 아니라 도로를 이용하는 고양시민의 안전 문제와도 직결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모두가 안전하게 살 수 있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고양시가 되도록 안전대책을 조속히 마련해 주시길 요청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